필립스 다리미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클래식 다리미부터 스팀 제너레이터까지 다양한 제품을 추천하고 장단점을 비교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다리미를 찾아보세요. 오 위입니다. 필립스 클래식 미니 건식 다리미로 간편하고 완벽한 다림질을 경험하세요. HD 일일칠이 공일 모델을 특별가 삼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콤팩트한 사이즈로 사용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사 위입니다. 필립스 제너레이터 육천 시리즈 스팀 다리미 PSG 팔십분의 육천육십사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오십팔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뛰어난 성능의 스팀 다리미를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에 꼼꼼한 다림질, 이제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작하세요. 삼 위입니다. 필립스 뉴 스팀앤고 핸디형 스팀 다리미 놀라운 할인, 간편하게 옷감 주름을 쫙 펴주는 기회를 잡으세요. 지금 바로 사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스타일을 살려줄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 위입니다. 필립스 핸디형 스팀 다리미 득템 기회. 강력한 스팀으로 옷감 손상 없이 완벽한 다림질을 경험하세요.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는 절호의 찬스. 지금 바로 two in one 장갑 파우치 세트와 함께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일 위입니다. 필립스 올인원 스팀 다리미 육천 시리즈 아이 십분의 육천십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스타일링을 더욱 쉽고 완벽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